질문 있어요.
예, 오늘 스티브 맥베이 질문이 있어요. 세 번째 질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었을 때 하나님이 나의 삶을 변화시켰다? 변화시키셨습니까? 이런 질문이죠. 여기 내용을 보면은 성경이나 또 신앙에 관한 어떤 용어들이 있는데 이 용어들이 참 의미가 잘못된 것이 참 많다. 이런 이제 서문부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신앙생활에 잘못된 단어들이 우리에게 박히게 되면 신앙생활이 잘못된 것으로 가버리게 된다. 예, 그 단어 중에 또 아주 가장 애매한 단어 중에 하나가 그 체인지, 변화라고 하는 단어가 대표적인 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은 그리스도인이 되었을 때 하나님이 나의 삶을 체인지, 변화시켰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참 많고, 또 예수 믿으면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야 된다. 또 변화시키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말씀에 비추어서 변화시켜 나가는 것이 성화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한단 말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좀 문제가 있는 잘못된 개념이라는 거죠. 체인지라고 하는 단어가 개념이 잘못됐다는 거죠. 우리가 구원받아 그리스도인이 되었을 때 하나님이 우리 삶을 변화시켰다고 말하면 마치 우리가 단순히 개조가 필요한 존재였다는 잘못된 인상을 주죠. 예. 자, 우리 삶이 변화만, 행동만 좀 변화되면 문제가 없는 그런, 원래 그런 존재, 그런 상태였다라는 출발점 자체가 문제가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삶을 깨끗이 치우시고 잘못을 고치시면서 삶에 있어 모든 나쁜 것을 수습하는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그거는 오산이다 말입니다. 우리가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죄로 병들어서 종교적 처방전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죄로 죽어 있었던 존재라는 거죠. 이게 출발이 중요합니다. 우리 에베소서도 보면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죠. 그래서 죽었던 자가 살아나는 것, 이것이 복음이지, 뭐 죄인이 변화돼서 선한 사람이 되는 것, 이게 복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죽은 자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은 변화가 아니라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죽은 자를 원래 입관 예배할 때도 사람이 죽은 시체를 다 씻잖아요. 깨끗하게 씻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피나 물이 흘러나올 것을 다 막습니다. 그리고 깨끗한 옷을 입히죠. 그 체인지잖아요. 체인지. 죽은 자를 깨끗하게 씻겨도 죽어 있죠. 이 잘못된 개념이라는 겁니다. 아무리 깨끗하게 씻겨도 죽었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는다. 죽은 자에게 필요한 것은 단 하나, 부활이라는 겁니다. 부활. 그러니까 신앙은 죽은 자가 부활해서 산 자가 되는 것이다. 이게 신앙의 기본이라는 겁니다. 또 죽은 자가 살아난다. 또 그것만이 다가 아니에요. 죽은 자가 산다는 할 때 산다는 것은 그 사람이 살았을 때와 완전히 다른 존재로 부활하는 거지 살았을 때와 똑같은 존재로 살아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 신앙의 핵심은 부활신앙이죠. 부활신앙. 근데 부활신앙도 잘못된 것이 죽어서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만 부활한다. 그 부활을 재림 때의 부활로만 한정시켜 놓는다는 거죠. 그게 아니라 우리는 예수 믿는 그 순간에, 그죠? 우리는 부활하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그래서 부활체로서 사는 것입니다. 자, 이 개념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사람들은 보통 하나님이 우리 삶을 변화시켰다고 하면 우리가 구원받아 그리스도인이 되었을 때 그가 우리 행동을 바꾸셨다는 의미로 해석을 합니다. 과거에 주님을 믿지 않았던 때에 우리가 하던 행동은 죄로 물들어 있었지만 이제는 의의 좁은 길을 걷게 되었다는 것이다. 그래서 종교를 갖는다. Getting religion이라고 표현을 했다는 거죠. 하지만 이건 종교죠, 종교.
종교는 단순히 행동 변화에 초점을 맞추죠. 그러나 은혜는 행동 변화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 물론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는다면은 행동이 변하지만은 그것은 그 존재가 죽은 자가 살아났기 때문에 살아난 자에게서 나온, 부활한 자에게서 나오는 다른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죽은 자를 씻겼을 때 나오는 깨끗한 것은 그거는 악이 선으로 체인지 된 것이고, 죽은 자가 살아난 부활체에서 나오는 것은 선이 나오는 게 아니라 생명이 나오죠. 그러니까 선과 생명은 다른 것입니다. 그러니까 선과 생명을 구분하지 못하면은 이게 이제 종교와 은혜를 구분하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선과 행동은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선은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에게 잘해주는 거예요. 잘해주는 거. 다른 사람에게 참 선하게 대하는 거예요. 근데 생명은 상대방을 잘해주는 게 아니라 상대방을 온전하게 보는 것입니다. 예. 이게 완전히 다른 거죠. 자, 그러니까 이 선은 행위에 초점 맞추고 생명은 존재에 초점 맞추는 거잖아요. 자, 이사야 40장 31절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새 힘을 얻다 할 때 그 힘도 새로운 힘이죠. 완전히 다른 힘을 얻는다는 거죠. 근데 얻는다라는 말 자체가 뭐냐면은 교체하다, 예? 대체하다, 이런 뜻이라고. 예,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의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허드슨 테일러가 제가 자주 인용하는데 여기서 보면 이 단어를 얻는다라는 단어를 연구하면서 삶이 180도 바뀌었다라고 이야기하네요. 예. 그 후 그는 이 새 힘을 얻는다가 뭐냐면은, 예, 뭐냐면은 the exchanged life, 교체된 생명이라는 단어를 만들었습니다. Exchanged life. 그러니까 교환된, 교체된 생명이죠. 삶이 아니고, 라이프가 삶이 아니고 생명. 예. 교체된 생명. 이게 영어로 된 신학서적이나 신앙서적들이 미국에서 많이 이렇게 넘어오는데 한국에서 번역하는 대부분 번역자들이 exchanged life 그러면은 교환된 삶으로 번역을 굉장히 많이 해요. 예, 삶이 아니고 라이프, 생명이라는 뜻으로 번역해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삶과 생명은 완전 다른 거예요.
그 후에 The Exchanged Life라는 단어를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교체된 생명이죠. 아담의 생명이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으로 교환, 교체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교체된 생명으로 사는 거죠. 내 아담의 생명으로 사는 게 아니라 교체된 생명으로 사는 거예요. 이게 바로 부활의 삶이다 말입니다. 자, 구원받았을 때 우리의 삶은 단순히 변화, 체인지 되는 게 아니고 새로 교체된다 라는 사실을 목도했기 때문에. 예. 요번에 우리 신 목사님 그 장기를 기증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어떤 사람이 간이 나빠요. 간이 나쁜데 간이 거의 망가졌어. 그런데 예수를 믿었더니 간이 조금 건강해졌다. 이게 아니다 말이에요. 그거는 체인지잖아요. 근데 간이 거의 망가진 상태에서 예수를 믿었는데 예수님의 간이 자기 망가진 간은 떼내고 예수님의 싱싱한 간이 자기 속에 딱 들어와서 이식된 거. 그게 바로 그러면 뭐로 살아요? 예수님의 간으로 사는 거. 그러면 예수님의 간은 모든 독소를 다 해독해버린다. 해독. 우리의 간은 해독의 능력이 적지만은, 그러니까 마치 장기 새로운 심장, 내 심장이 망가졌는데 예수님의 심장이 내게 이식돼서 그 심장으로 살아가는 것처럼 완전히 교체된 생명이 교체돼 버리는 거예요. 교체. 예수의 생명이 이식된 생명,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이 이식된 생명으로 사는 거죠. 그러니까 망가진 간, 그것 때문에 힘들게 사는 게 아니라 완전히 건강한 간으로, 건강한 심장으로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 건강한 간과 건강한 심장에서는 막 건강한 것이 나올 수밖에 없죠. 완전히 다른 행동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래 교체된 생명은 무슨 단어와 일치하냐면은 이 스티브 맥베이가 그레이스 워크이란 단어를 그 Grace Work Ministry, 은혜로 걷는, 은혜로 살아가는 그 단체를 만들었거든요. 그때 쓰는 단어가 그레이스 워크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은 I walk, 내가 걷잖아요. 내가 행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그레이스 워크이단 말이에요. 은혜로 걷는 거죠. 은혜가 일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그레이스 워크이라는 단어하고 또 그 교체된 생명이라는 단어는 같은 단어가 일맥상통한다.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향한 은혜를 나타내셨습니다. 그분은 십자가에서 과거에 죄에 물든 우리를 죄 용서 정도가 아니고 죽음에 넘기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용서 정도가 아니고 죽음으로 넘겨서 우리를 죽여버리고 완전히 새로운 생명을 주셨다는 거예요. 완전히 새로운. 우리는 이제 그의 생명을 누릴 수 있게 된 거죠. 예수 생명을 누리고 사는 것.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이죠. 아담의 죄로부터 나온 옛 생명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었고 이제 우리는 새로운 생명으로 사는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아담 안의 옛 본성을 비롯한 우리 안에 있는 추악한 모든 것을 다 감당하시고 함께 십자가에서 처리하셨다는 거예요. 그가 성취하신 일을 믿고 그 믿음대로 행동하면, 다른 말로 하면 그레이스 워크죠. 은혜로 행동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거룩의 능력으로 저절로 사라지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6절에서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자, 알고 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우리가 알거니와, 이게 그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생활이란 그 워치만니의 책을 보면 암으로 암. 알아야 된다. 암. 우리가 알거니와 뭘 알고 있습니까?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못 박혔다는 건 뭡니까? 죽었다라는 거죠. 네, 죽었다. 우리 옛사람이 이미 죽었다. 그래서 죄의 몸이 죽었다는 거야. 죄의 몸이 죽어. 예. 그러니까 죄가 들어있는, 원죄가 들어있는 몸이 죽었다는 거예요. 예. 그 죄의 몸에 대해서 우리가 죽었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모르거니와라는 거예요. 모르거니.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우리가 몰라요. <laughs> 몰라. 그래서 바울이 알아란 말입니다. 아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뭘 알아야 되느냐. 옛사람이 십자가에 예수와 함께 죽었다. 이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근데 옛사람이 죽었다. 이걸 모른단 말이에요. 모르니까 믿어지지가 않고 믿어지지 않으니까 역사가 안 일어난다. 옛사람이 죽은 그것이 우리에게 실제가 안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모른단 말입니다. 옛사람이 죽었다는 사실을 모르는 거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이루신 일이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우리의 옛사람은 죽었다. 로마서 6장 3절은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여기도 보니까 알지 못하느냐. 이게 중요해요. 조금 전에 6절에 알거니와 3절에도 알지 못하느냐.
아는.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리스도인의 삶은 아는 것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아는 것. 이게 성령의 계시예요. 성령의 계시. 성령. 자아의 파쇄와 영의 해방에서도 중요한 것은 성령의 환경을 통한 성령의 안배, 또 말씀을 통한 성령의 계시, 두 가지가 중요한데 그 성령의 계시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건 뭐냐? 아는 것입니다. 뭘 아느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합하여 십자가에 옛사람이 죽었다. 이걸 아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건데 이게 모든 사람에게 지금 복음 중에 가려진 것입니다. 구원받기 전에 우리는 그와 함께 죽었다. 신약은 이를 무수히 반복하고 있습니다. 버글버글해요. 신약성 읽어보면요. 우리 옛사람이 죽었다는 것은 정말 너무 많아요. 자, 골로새서 3장 3절에 4절. 이는 너희가 죽었고, 그죠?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이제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습니다. 근데 이 우리의 생명이 뭐냐? 우리의 생명이 뭡니까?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 자, 그러면 이제는 우리의 생명은 뭡니까? 우리 혼이 아니란 말입니다. 생각, 감정, 의지가 우리의 생명이 아니고 우리의 생명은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 나타나는 거 파네로 계시된단 말이에요. 어디 있어요? 내 안에 이제 그리스도의 생명이 와 있단 말이에요. 그것이 뭐죠? 계시될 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이 계시된단 말이에요. 내 안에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면 우리가 뭐죠? 영광, 이미 영광스러운 존재가 되어버렸단 말이에요. 칭의, 성화, 그 다음에 영화죠. 그럼 우리가 영화가 뭐냐면 내 안에 예수 생명이 나타나는 게 영화예요. 영화. 이게 이미 다 이루어진 거예요. 이미 우리가 죽었고 이미 예수 생명이 우리 안에 있어. 그 예수 생명이 나타나는 게 뭐냐? 그게 우리 영화로운 존재예요. 그럼 이미 우리가 영화로운 존재가 됐다는 말이에요. 이 골로새서가 복음 중에 또 복음이에요. 골로새서는 뭐냐? 모든 경건은 우리 안에 있는 예수가, 우리 안에 예수가 살고 있다. 이게 경건의 유일한 비결이다. 그리고 이게 비밀의 경륜이란 말이에요. 비밀 중에 비밀. 이거는 예수가 내 생명이 됐다. 내 생명이 됐다. 근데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내 존재를 통해서 나타난다. 나타난다. 이게 비밀 중에 비밀이다.
삶이 변화된 것과 change와 그다음에 exchange, 그죠? change와 exchange 같은 change인데 앞에 x가 들어가야죠. exchange. 이게 교체란 말입니다. 교체된 것의 차이가 왜 중요한지 알겠는가? 변화되었다는 것은 그저 개선된 나를 의미하고 구원은 그런 게 아니다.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는 것이다. 예, 이걸 몰라요, 지금. 예, 이거를 모르거나 이걸 반대하는 기독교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예, 그냥 예수 믿어도 그냥 우리는 죄인일 뿐이다. 지난번에도 했죠. 지난 두 번째 질문이 우리는 그리스도인은 은혜로 구원받은 죄인일 뿐이다. 이게 두 번째 질문이었죠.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되었는지 알고 알아야 두 번째 믿고 믿어야 성령을 좇아 살게 되고 성령을 좇아 살아야 성령의 열매가 나오는 겁니다. 이게 다 연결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출발이 잘못되면 다 틀리는 거예요. 다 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을 알고 있다고 하지만은 사실은 복음을 모르는 사람이 버글버글하는 거예요. 복음은 쉽게 알 수 있는 게 아닙니다. <laughs> 복음이 얼마나 하늘의 것인데 얼마나 어려운데 한번 듣고 책 몇 개 읽고 알 수가 없습니다. 예. 근데 스티브 맥베이 책 이거 질문이 있어요. 이거 굉장히 단순한 책 같잖아요. 읽어보면 뭐 별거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깊이 들어가 보면 어마어마한 내용이 들어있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것들은 다 경험이 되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이론이 아니고 다 실제로 다 경험되는 겁니다. 자, 아담으로부터 물려받은 죄악의 영적 DNA는 십자가에 못 박아 남김없이 처리했다. 다 죽고 장사된 것이다. 끝났다는 말이에요. 이번에도 우리가 장례를 지냈는데 장례 지내고 나면 완전히 끝나버리잖아요. 이제 우리는 삶의 원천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십니다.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인은 뭐로 살아요? 옛 생명으로 사는 게 아니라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4절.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구원을 이렇게 이해해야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역사를 제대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아담이 무너뜨린 것을 아담이 죄지은 아담을 용서해줘서 용서받은 아담으로 살도록 오신 게 아니란 말입니다. 예.
에덴 동산에서 훼손된 우리의 정체성을 회복시키시고 그 결과마저 완전히 뒤바꿔 놓으신 결과까지. 아담 안에서 우리는 죄인이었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이루신 역사는 단순히 죄로부터 우리를 깨끗하게 하는데 그치지 않았다. 이는 아담 안에 있는 우리의 옛 생명을 영원히 없애버리신 역사다. 히브리서 9장 26절은 이렇게 말한다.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서 죄를 없애셨다. 한 번에 죄를 끝내셨단 말입니다. 자, 우리의 죄는 용서되었을 뿐만 아니라 없어졌다. 시편에서 이를 멋지게 표현한다. 시편 103편 12절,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다. 동에서 서로 우리의 죄과를 옮기셨다. 고린도후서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5장 21절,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자, 여기 보면 예수님을 죄로 삼으셨대요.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뭐가 됩니까? 하나님의 의가 되려 하심이라. 우리는 이제는 죄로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의로 살죠. 하나님의 의. 이 말씀을 주의 깊게 묵상하기 바란다. 성부 하나님은 죄 없으시고 용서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님에게 우리의 죄를 전가하셨다. 그러나 이것이 끝이 아니다. 죄를 전가하는 정도가 아니고 예수님의 의를 우리에게 주셨다. 예. 예수님의 의를 우리에게 주셨다. 사실 이것도 뛰어넘는 거예요. 고린도서 1장 3절 보면은 예수님이 우리의 의가, 우리의 의는 예수님의 생명, 예수님 그리스도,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가 하나님께 내어놓을 수 있는 의예요. 그러니까 완전하죠, 우리가. 우리가 완전한 의가 있는 겁니다. 완전한 의. 우리가 밭인데 이 밭에 예수 생명이 떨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뭘 내놔요? 예수 생명이라고 하는 그 의를 하나님께 내놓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우리는 이제 완전한 의인이죠. 완전한 의인이죠. 이게 얼마나 놀라운 것입니까? 우리 자신의 어떤 행위를 선을 내놓는 게 아니라 우리가 받은 이 예수님의 영이 바로 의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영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의인이잖아요. 우리 행위와 상관없이. 그리고 그 예수님의 영에서 모든 영의 열매들이 다 나오니까요. 이게 바로 복음의 핵심이죠.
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역사는 변화가 아닌 완전한 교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된다. 하나님이 우리를 변화시켰다는 거짓말을 밝히고 진실을 받아들이자. 그러면 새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로서 최고의 삶을 사는 자유를 누리게 될 것이다. 복음은요, 자유입니다. 자유. 그래서 우리가 성령으로 살 때만 우리는 자유롭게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갈라디아서가 자유, 성령, 사랑이잖아요. 자유, 성령, 사랑. 근데 또 성령으로 살아야 앞에 자유가 확보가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사랑이 나와야 우리가 또 자유해. 이 세 가지가. 그래서 첫 번째 항상 자유, 성령, 사랑인데 제일 먼저 확보해야 되는 것은 자유입니다. 율법으로부터 자유. 자유가 확보돼야 확실하게 기초가 만들어집니다. 근데 성령으로 살아야 된다가 아니라 성령으로 살아지게 되는 거죠. 성령으로 살면 성령의 열매가 나오잖아요. 근데 성령의 열매가 나온다 하면 또 이제 사람들이 나는 왜 성령의 열매가 안 나오지 제대로? 어디로 빠지냐면 죄책감으로 또 빠져. <laughs> 그 죄책감으로 빠지면 먼저 확보해냈던 자유를 잃어버려요. 그러니까 항상 제일 먼저는 자유부터 확실하게 확보를 해야 돼요. 자유. 그래야 그 자유에 의해서 성령이 또 역사해요. 성령이 자유 가운데 성령이 역사하면 사랑의 열매가 자연적으로 맺힙니다. 이렇게 이제 세 가지를 다 아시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네, 오늘 세 번째 질문 이렇게 해서 마치겠습니다.